그냥 조용히 그냥 떠들지 말고 갔으면 좋겠다. 이놈 저놈 다 떠들지 말고 지금 분위기 좋을 때 분위기 깨지 않도록 그냥 겸허하게 갔으면 좋겠어요. 개인 투자자들 득실대지 말고. 지난 거래일에서 그냥 분위기가 좋았던 게 포스코퓨처엠이었죠. 포스코퓨처엠은 쇼츠를 통해서도 살펴봤었는데 좋은 소식이 전해졌죠. 5월 25일 날 올렸던 영상입니다. 미국의 IRA 축소가 하원을 통과했을 때, 그래서 한번 보실래요? 이때예요. 이때 저 영상을 올렸습니다. 뭐라고 했었습니까? 올 여름에 대폭등한다. 올 여름에 대폭등한다. 바닥 대비 벌써 고점 대비로는 60%가 올랐습니다. 70%. 미쳤다고 지금 거래 대금이 평소에 직전 거래일만 해도 거래 대금이 465억 원, 100만, 1000만, 억, 10억, 100. 직전 거래일에서 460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근데 바로 다음날 놀라지 마세요. 1조 1580억 원. 다시 말하지만 직전 거래일만 해도 465억 원이 거래되었던 이 종목이 바로 다음날 1조 1580억 원이 터졌습니다. 1조 1580억 원. 네, 올 여름 대폭등한다. 5월달 내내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좀 조용히 가고 싶어. 네, 분위기 좋을 때. 근데 그거 아셔야 돼요. 본인이 장기 투자인지 단기 투자인지. 참고로 2차전지는 장기적으로 보자. 언제까지? 내 눈에 전기차가 내연기관차만큼 보일 때까지 어떻게 적립식 투자를 한다. 이번 달 적립식 투자를 해야 되는데 못할 것 같아. 네, 저금하기 전에 벌써 튀어서 이 마음을 가지세요. 단기 투자자는 이제는 조정시 들어가서 직전 고점 부근에서 아니면 대충 한 몇 퍼센트 먹고 나오겠다 이렇게 보면 되고, 장기 투자자 입장은 이렇게 봐야 돼요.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아직 덜 샀다. 더 사야 된다. 이번 달 적응 못했다. 이렇게 가야 돼요. 지금 이게 맞는 겁니다. 장기 투자자는 오르지 마라. 아직 물타기 더 하고 싶다. 네, 이게 정상이고, 단기 투자자는 이제 좀 째려볼까? 한 조정을 한 직전 고점 전후로 좀 조정을 받으면 좀 사보고, 네, 그러면 튀었을 때 팔아볼까? 이렇게 가는 거죠. 어쨌든 우리 채널은 장기적으로 보기 때문에 이번 달 저금해야 되는데 이런 상태예요. 그래서 분위기 좋을 때는 일단은 홀딩하고 시장이 무너지거나 그럴 때 이번 달 못했던 저금을 하고, 네, 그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번 달에도 계속 좋으면 그냥 홀딩하고, 그러다가 얘가 펀더멘탈보다 좀 오버해서 튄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조금은 팔아보는 것이고, 그러면서 다시 시장이 무너지거나 아무 이유 없이 빠질 때 단기 조정을 받을 때 다시 사보는 것이고, 네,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에요. 2차 전지는 제가 계속 얘기를 했었는데 얘가 정말 좋아지려면 호재가 터져야 된다. 세 개 중에 하나는 터져야 된다. 업황이 좋아지는 소식이 전해지거나 미국에서 좋은 소식이 전해지거나 아니면 리튬 가격이 반등해야 된다. 네, 근데 고맙게도 미국에서 좋은 소식이 전해졌죠. 그리고 그거 아셔야 돼요. 우리 작년 미국 대선 때 그 얘기 했었잖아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거나 해리스가 대통령이 되거나 가긴 가는데 해리스가 대통령이 되면 이런 바닥을 다지고 있는데 해리스가 대통령이 되면 그때부터 간다. 근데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는데 네, 쳐맞고 간다. 가긴 간다. 지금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전히. 트럼프 집권 초기이다 보니까 여전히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근데 왜 가냐? 트럼프도 결국에 중국을 배제할 것이다. 바이든보다 중국을 더 싫어한다. IRA 법안은 바이든의 업적이기 때문에 그것을 폐지하려 하겠지만 다른 형태로 중국을 배제할 것이다. 그래서 다소 시간은 필요한 것이지만 해리스가 대통령이 되면 바로 좋았겠지만 그래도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이다. 다른 형태로 중국을 배제할 것이다. 네. 그래서 이번에 전해진 것도 그러한 맥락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소식들이 점점 전해질 거예요. 어쨌든 너무 흥분하지 맙시다. 네. 그리고 돈이 진짜 많이 들어오긴 했어요. 하지만 저항을 받은 것도 있습니다. 검은색 241선에 도달하니까 네, 또 강한 저항을 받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분봉 차트로 체크해 보면 장 초반에 흥분을 했네요. 장 초반에 너무 흥분을 했기 때문에 좀 진정이 되는 그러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정말 엄청난 돈이 들어왔어. 네. 웬일로 포스코퓨처엠 주제에 2차전지 주제에 꼴에 안 어울리게 딱 이번 달 저금을 하려고 하니까 바로 튀어가지고 아 이랬어요. 저는. 이게 장기 투자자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아 물타기 덜 했는데 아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정상이에요. 이렇게 하세요. 아, 장기 투자자가 지금 막 불나방처럼 막 달려들지 말고. 2차전지도 극단적 매수 타점을 다 알려줬었어요. 그리고 5월 31일 쇼츠를 통해서 바닥을 알렸습니다. 왜 바닥이냐? 파리만 날려서. <laughs> 네. 아 그리고 이때 바닥에서 좋은 시그널이 있었습니다. 극단적 매수 타점을 다 알려줬었다. 이미. 그리고 이번에 그 음극재 관련해서 흑연 관련해서 반덤핑 관세 부과가 되는 소식이 전해졌잖아요. 근데 이것도 작년에 우리 다 얘기했던 거예요. 작년, 이게 영상이 작년 10월 12일 영상입니다. 작년 10월. 이때 이미 미국에서 포스코 퓨처엠 공장으로 왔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주한 미국 대사가 왜 왔겠습니까, 여러분? 주한 미국 대사 왜 왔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작년 10월에 이 얘기 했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왔었죠. 이것 때문에. 중국산을 배제하려다 보니까 음극재가 문제가 된 겁니다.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을 밀어주기 위해서 온 겁니다. 왜냐하면 중국을 배제하면 포스코 퓨처엠 밖에 없었으니까 중국을 배제하려다 보니까 포스코 퓨처엠 밖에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미국이 포스코 퓨처엠을 밀어줘야 된다. 작년 가을에 다 했던 얘기입니다. 시차가 있을 뿐 결국에는 네, 결국에는 현실이 된다. 어쨌든 지금 미국에서 좋은 소식이 전해졌고 이것은 우리가 계속 체크하고 있는 건데 리튬 가격이 반등해야 된다 이 얘기를 우리는 전부터 반등한 거 알고 있었는데 되게 신기한 게 요즘에 뉴스가 이제 와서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우리 최근에 계속 봤었잖아요. 저 바닥부터. 그래서 계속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뉴스가 이제 나온다? 어이없게. 지금 가격은 63.9 위안인데 우리가 봤던 최바닥은 57 위안이었습니다. 언제였냐면 우리가 봤던 최바닥은 대충 6월 말, 6월 23일 그 정도네요. 6월 23일 날 최바닥을 우린 보고 지금 최근에 오르고 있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고 그래서 숨죽이고 보고 있었습니다. 숨죽이고 보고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72위안은 회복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래야 추세적인 더 큰 반등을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일단은 지금 가격 라인을 지켜주고는 있습니다. 추가 상승은 못하고 있고 하지만 조금 더 봐야 됩니다. 아마도 중국에서 감산을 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조금씩 업황이 살아나는 신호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은 합니다만 업황은 아직은 네, 조금 시간은 필요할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리튬 가격은 더 빠지지만 않으면 됩니다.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계속 오르는 추세를 이어주기만 하면 돼요. 급하지 않게. 그래야 배터리 기업들의 재고 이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반대로 리튬 가격이 조금씩이라도 빠지기 시작하면 재고 손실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추세를 이어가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도 대표 리튬 기업이죠. 네, 이제 버티고 있는데 지금 흐름은 리튬과 같아요. 리튬이 지금 완만하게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에코프로도 완만한 상승 정도로 봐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직전 고점 라인을 돌파한다면 강하게 돈이 실려서 그것도 아주 긍정적인 시그널이 될 것 같으니까 한번 지켜보시죠. 그래서 뭐 단타 입장에서는 그것을 보고 접근을 하면 되는 것이고 장기 투자단은 이번 달 적립 투자해야 되는데 조금만 더 빠졌다가 가라 이렇게 봐야겠죠. 한 번 더 빠졌다가 가라 저금하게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도 엄청난 바닥이에요. 여기 딱 그거예요. 지금 반등의 각도는 리튬 상승 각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서 뭐 급등은 어렵다. 하지만 진짜 급등이 나오려면 진짜 강한 모습을 하려면 업황이 돌아서야 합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전기차 가격이 계속 싸지는 거. 우리가 왜 그것을 기대하죠? 네, 전기차 가격이 하락하는 속도가 생각보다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물론 당장의 얘기는 아니지만 내년 아주 길어야 2년, 내후년, 내년만 되어도 전기차가 정말 많이 싸질 것 같아요. 그러면 당연히 바보가 아닌 이상 같은 가격에 유지비도 싸고 성능도 훨씬 좋은데 바보가 아닌 이상 전기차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시대가 옵니다. 생각보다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의 속도라면. 그래서 내년만 되어도 분위기가 달라질 것 같아요. 내년 이맘때쯤만 되어도. 그래서 계속 사세요. 계속 사세요. <laughs> 언제까지? 내 눈에 내연기관차만큼 전기차가 보이기 시작할 때까지. 지금 내연기관차밖에 안 보여요. 참고로. 그리고 또 좋은 얘기. 이거 어떡하지? 또 좋은 얘기가 있습니다. 호들갑 떨고 싶지 않은데. 조용히 지금 분위기 이어가고 싶은데.
이것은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요즘에 꿈틀대는 모양일 수도 있는데, 지금 미국에서는 IRA 법안 혜택을 축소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기차 구매 보조금을 올 10월부터 폐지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좀 약간 변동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그때가 아마 또 극단적인 매수 타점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있어요. 네. 그래도 다행히도 미국의 세액공제, 생산 세액공제는 유지가 되었습니다. 그게 되게 중요해요. 그 덕분에 우리 미국에 진출한 기업들이 네, 수익을 내고 있죠. 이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덕분에. 그래서 그것이 중요해요. 보조금 폐지로 인해서 잡음은 있겠지만 하지만 지금의 전기차가 싸지는 속도대로라면 해볼만 하다. 뭐 가을, 겨울에는 좀 변동성이 있을 수 있지만 장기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는 해볼만 하다. 아, 중요한 얘기 하기 전에 이거 한번 봅시다. 저는 지금 팰리세이드와 아이오닉 9을 비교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팰리세이드 가격이 지금 얼마입니까? 아, 그래도 생각보다 아직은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대충 5천만 원대, 5천만 원, 평균 5천만 원 초중반? 그리고 아이오닉 9은 얼마입니까? 얘는 아직은 그래도 차이가 나는군요. 그래서 얘는 7천만 원대, 네, 7천만 원대, 5천만 원대, 한 1,500만 원 정도 아직도 차이가 나는군요. 1,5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 차이가 1,000만 원 아래로 내려오면 돼요. 1,000만 원 아래로 내려오면 생각해 보세요. 전기차를 타고 다니면 당장은 돈을 더 내지만 구매를 할 때는 장기적으로 보면 훨씬 싸죠. 기름값 이런 것을 떠나서 부품이 많지 않아서 유지 보수비도 쌉니다. 수리비도 싸고 부품이 많지 않아서, 그리고 수명도 길고 배터리만 갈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충 1,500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나는데 이것이 1,000만 원 아래로 내려오면 장기적으로 보면 전기차를 사는 게 더 경제적이다. 500만 원 안으로 들어오면은 이제는 시작인 거죠. 네, 500만 원 안으로 들어오면 시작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1,500만 원 정도 격차가 있고 내년이 되면 1,000만 원, 그리고 내후년이 되면 500만 원 안으로 들어올 것 같아요. 이보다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참고로 일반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500만 원 안으로 들어오면은 여러분 눈에 내연기관차보다 전기차가 더 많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정말로 내연기관차를 사면 바보가 되니까, 말이 안 되니까 매니아만 살 겁니다. 합리적인 소비자는 전기차를 살 거고 내연기관차를 사는 사람은 내연기관차가 좋아서 사는 거죠. 그냥 감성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까지? 네, 내 눈에 내연기관차만큼 전기차가 보일 때까지. 전기차 대중화 시대가 된다면 지난 꼭지가 그리 높아 보이지 않습니다. 대중화 시대가 된다면, 저 때는 정말 초기였어요. 더더욱 초기. 그리고 지금 정치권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한국판 IRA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기업을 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배터리를 생산하는 족족 돈을 주겠다. 미국처럼 한국에서 배터리를 생산하는 족족 돈을 주겠다. 네, 그게 또 시장의 중심으로 올라올 겁니다.
지금은 얘기가 오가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물론 알 수 없는 얘기를 하는 거지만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2차전지 기업들의 지원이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정치권에서도 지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국판 IRA가 온다. 한국판 IRA가 온다. 그래서 오늘 잘 들어오셨습니다. 아주 아주 중요한 얘기들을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좀 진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